안녕. 방구석 재활운동, 줄여서 방구똥이야. 발음 조심하고 똥이 아니라 동이다. 자, 오늘은 이 방구동 동 아저씨가 허리 통증에 좋은 운동 한 가지를 알려줄게. 병원 가도 약 먹어도 여전히 허리가 아픈 사람, 오늘 영상 잘 보고 따라해봐. 허리에 부담도 덜하고 효과는 만빵이야. 자, 시간 없으니까 가자. Let's go! Go! 자, 허리가 아픈 사람은 허리 꺾으면 좋을까 안 좋을까? 안 좋지. 너무나 당연한 말이야. 그런데 운동할 때 허리가 꺾이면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 그래서 허리 주변 강화 운동을 할 때에는 허리가 꺾여서 안 되니 그 점을 꼭 주의해야 되는 거야. 이 점을 알고 오늘 운동 따라해. 자, 봐봐. 이해하기 쉽게 한 가지만 더 설명할게. 이게 우리 몸통이야. 근데 몸통이 이렇게 찌그러져. 허리가 꺾여. 이런 식으로. 이러면 좋다 안 좋다? 안 좋다. 그러니까 오늘 운동 허리 꺾이지 않게 꼭 주의해. 자, 이 자세가 시작 자세야. 자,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줘. 이렇게. 어렵지 않지? 자, 다리를 뻗게 되면은 이 중심부 복부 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수 있을 거야. 자, 든 상태에서 한 5초 정도 버텼다가 다시 돌아와. 한 번 더. 자, 내쉬는 호흡에 후. 그리고 버텨줘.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골반이 돌아가서 안 돼. 그리고 다리를 올렸을 때 허리가 꺾여서 안 돼. 아까 생수병 봤잖아. 허리가 꺾이지 않게 이 몸통을 잘 유지하면서 다리가 뻗는 게 이 동작의 핵심 포인트야. 이해했지? 자, 그럼 그렇게 한번 해봐봐. 아니, 근데 골반이 돌아가는지 허리가 꺾이는지 잘 모르겠다고? 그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. 자, 집에서 혼자 할 때는 뭐 강사가 옆에 있는 게 아니잖아. 자, 집에 책 한 권 다들 있지? 이 방구동 아저씨도 이 책 한 권 가지고 어떻게 골반이 돌아가는지 그걸 교정하면서 한번 운동을 해볼게. 자, 잘 보고 따라해봐. 책을 여기 허리 위에다가 올려놔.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아까와 같이 다리를 뻗어 쭉. 근데 만약에 이때 허리가 꺾이거나 골반이 돌아가면은 책이 어떻게 되겠어? 책이 떨어지는 거지, 이렇게. 그래서 책이 떨어지지 않게 그걸 혼자서도 잘 인지하면서 동작을 할 수 있지. 그래서 동작은 양보단 질이야. 많이 하지도 못해, 아픈 사람들은. 그래서 하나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한번 활용해 봐봐. 책책책. 오늘 이 동작은 몇 번 해야 되느냐? 이 방구동 아저씨가 그걸 딱 정해줄게. 자, 다리를 든 상태에서 우선 5초 버텨. 오른쪽 다리 든 상태에서 5초 버티기 6번, 왼쪽 다리 들고 내리고 이것도 6번. 이게 한 세트야. 이 세트를 총 3세트 하면 되는 거야. 그리고 세트 사이사이에는 10초간 쉰다. 알겠지? 이 점을 꼭 지키면서 운동해봐.
오케이. 자, 오늘 이 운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운동이니까 믿고 한번 따라 해봐. 분명히 허리 통증에 도움이 될 거야. 만약에 운동을 했는데 도움이 안 됐다 그러면 댓글로 남겨줘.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음에 영상을 또 찍어가지고 알려줄 테니까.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치료비 안 받아. 너도 그 돈 나중에 모아서 맛있는 거 사 먹고 허리 통증 괜찮아지면은 좋은 데도 놀러 가고 그렇게 해. 대신 뭐 치료비 주고 싶다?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면 돼. 자, 그러면 다음에 보자. 안녕. 고!